우리가 어제 기드온과 300용사의 이야기를 봤습니다. 바로 전능자의 정예부대 선발 기준을 봤어요. 32,000명이 기드온을 따라왔습니다. 따르겠다고. 예. 군대가 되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몇 명이 뽑혔습니까? 몇 명이 선발됐죠? 300명입니다. 그러면요, 1%예요. 1%. 1%. 예. 물론 1차 시험, 2차 시험이 있었던 걸 어제 말씀드렸죠. 예. 그렇게 말씀드렸지만 그게 핵심은 아닌 것입니다. 예. 칼을 잘 쓰는 사람, 근육질의 사람, 뭐가 뛰어난 사람, 뭐 전략에 뛰어난 사람, 뭐 신체 조건 이런 거, 예, 어디 가문인지 이런 거, 예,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이런 걸 하나님 보신 게 아니라고요. 여기 핵심 뭐였습니까? 어제 말씀에서 확인한 바 주님은 구원이 오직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 숫자의 많음에 있음이 아니고 무기의 어떠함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300명까지 줄이신 거예요. 물론 방법은 있지만 핵심은 그거예요. 예. 그것이 사실은 우리에게 큰 용기를 줍니다. 여기 나오신 분 대부분이 저까지 포함해서 정말 참된 기도자들, 하나님의 임재를 아는 자들이라면, 예, 하나님의 임재 안에 지금 그 소집에 응해서 함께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분들이라면 늘 우리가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알죠. 우리의 연약함을 알아요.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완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잖아요. 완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기도 잘 안 하더라고요. 책은 많이 봐도. 그죠? 말은 많이 하는데, 사람한테 말은 많이 하고 가리키는 건 좋아하는데 하나님께 말을 잘 많이 안 하죠. 그렇죠? 네. 하나님이 어떤 자를 쓰시는지 신약에 가면 바울이 서신을 통해 얼마나 잘 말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그 똑똑했고 그 잘난 사울을 꺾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가 잘났다고 여겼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수밖에 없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300명 최대한 줄여서 1%만 데려나가게 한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나타내는 데 있어서 칼 한 번 쓰지 못하고 이기게 하십니다. 예, 여러분 역사적인 성경에 나오는 전쟁의 사례들을 보면 정말 역사에 사례가 없는 독특한 방법으로 찾아오세요. 기드온이 싸운 방법도 그거 뭐 횃불을 항아리 속에 넣어가지고 <laughs> 깨뜨리고, 이게 그 역사 가운데 그런 사례가 없었던 거예요. 어떤 영적 원리는 있고요, 비슷한 형태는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참 하나님은요, 기상천외한 그러한 전략으로, 방법으로 싸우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상천외한 하나님의 싸움 전략, 이렇게 타이틀을 붙여봤는데요. 어제 그 기드온의 이야기와 연결해서 오늘은 드보라 사사시대 때 있었던 전쟁의 한 부분 우리가 좀 보기를 원합니다. 사사기 4장 1절부터 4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 또 사사 보내시죠? 이게 바로 기드온이 몇 번째 사사라고요? 다섯 번째. 바로 그 전 사사. 네. 그럼 이들은 누구를 기다리겠어요? 드보라 같은 사사가 일어나게 기다리고 있었겠죠. 예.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네 번째 사사 이야기입니다. 이 드보라의 스토리는요, 몇 가지를 나눠서 여성 리더십에 대해서도 할 수 있고, 종려나무 아래서 아주 공정하게 재판을 했고 가르쳤던 그 공의의 사람에 대해서 또 티칭할 수도 있고, 또 남자들을 이렇게 지도자로 그 바락을 내보내지 않습니까? 그 세우는 그러한 훌륭한 여성의 리더십에 대해서도 뭐 다룰 수 있어요. 근데 오늘은 바로 드보라 시대 때 있었던 그 놀라운 전쟁 이야기를 좀 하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우리 이번에 전체적인 경외날 주제인 이 말씀 한번 읽고 시작할까요? 한번 시작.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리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아멘. 오늘 메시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들으셔야만 합니다. 옆 사람에게 말합시다. 주님의 이름이 가까우십니다. 그 안에 승리와 돌파와 치유와 회복이 다 있음을 믿으시면 아멘.
자, 여러분이 읽은 대로 철병거 900대, 그것도 20년 동안 철권 통치를 했던 그 야빈의 파워를 볼 수가 있습니다. 주요 인물들은요, 이 야빈이란 인물, 그리고 그가 보낸 바로 군대 장관이었던 시스라가 나옵니다. 또 이스라엘에서는 두드러진 것이 당연히 드보라, 그리고 드보라가 세워서 두려움 가운데 있는 자신감 없었던 그 장군을 세우죠. 바로 바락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 시스라라는 그 철병거를 이끌고 왔던 군대 장관, 이 적을 누가 죽이냐면 여기 바락이 죽이지 않습니다. 야엘이라는 한 가정주부가 처리합니다. 사실 이 드보라 스토리는요, 여성들이 보통이 아닙니다. 사실상 남성들이 리더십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시대의 이야기예요. 네. 자, 사사기 7장 1절을 우리가 좀 먼저 읽기를 원합니다. 예, 앞에 PPT에 있죠? 7장 1절 시작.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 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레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네, 지금부터는 말씀에 있어서 지명, 방향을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림을 좀, 사진을 좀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여기 보니까 하롯샘 곁에 진을 쳤어요. 그리고 미디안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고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어요. 자, 모래산이라는 거 이제 일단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모래산은 남쪽으로 길보아 산하고 북쪽으로 다볼산, 다볼산 많이 들어보셨죠? 다볼산 사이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요, 이 길보아 산기슭에 있는 하롯샘에서 최종적으로 300명, 군대가 되겠다고 따라왔던 사람들의 1%, 300명을 선발합니다. 하나님이 선발하셨죠. 그리고 나서는 야간, 하나님의 그 명령에 따라 야간 기습 작전을 준비를 합니다. 미디안과 아말렉 진영으로 이제 들어가서 나팔과 횃불을 항아리 안에 두고 나팔을 불면서, 그때 나팔 불음과 동시에 그 항아리를 깨뜨리죠. 그래서 적을 두렵게 하는 하나님의 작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승리하게 됩니다. 자, 사사기 7장 2절에 하나님의 전략이 잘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어제 읽었지만 오늘 다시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네. 자, 우리가 이 그림을, 이 사진을 좀 보겠습니다. 이것은요, 모래산, 아까 모래산 있었죠. 모래산 상공에서 이제 남쪽 길보아산 방향입니다. 거기 보면 하롯샘이 있어요. 길보아산 기슭입니다. 그리고 거기 길보아산 위치가 나와 있죠. 거기에 이스라엘 진영이 있었습니다. 이제 모래산 쪽에서 이제 정상에서 바라보는 거예요. 자, 우리가 시편 83편 9절 10절을 좀 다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작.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그들은 엔돌에서 패망하여 땅의 거름이 되었나이다.
예, 여기 시편 83편의 9절 10절을 보니까 바로 사사 기드온 때 전쟁과 그 드보라, 사사 드보라 시대의 전쟁 이야기를 함께 묶어서 기도시를 올려드리는 것이 나옵니다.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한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그들은 엔돌에서 패망할 때 여기 엔돌이라는 위치가 나와요. 그래서 거기 이제 그림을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자, 오른쪽 위에 이제 다볼산이 있고요. 그리고 그 엔돌에 해당되는 곳에 미디안과 아말렉 진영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밤에 기습 작전을 펼쳤죠. 바로 모래산 너머에 있는 엔돌에 있는 미디안 진영으로 들어가서 승리를 거둔 것입니다. 기드온과 300용사가요. 자, 여기서 이제 그 다음 이것을 더 여러분이 계속 이해가 될 수 있도록 그림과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 영상 하나를 실질적으로 그 지역을 좀 보여드리기 원합니다. 거기 특별히 여러분 이게 이 전쟁이다. 이스라엘 평원이라는 그 장소에서 많은 전쟁들이 있었는데 특별히 이 이스라엘 평원을 중심으로 한 전쟁에 해당되는 것이 이 기드온이 했던 300용사의 전쟁이었고, 또 오늘 드보라가 그 바락을 보내서 그 철병거들을 다 무찌른 그 전쟁도 바로 여기가 무대였습니다. 그래서 이 무대를, 전쟁의 무대를 좀 살펴볼게요. 영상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할렐루야. 예, 마지막에 좀 어마어마한 폭우가 쏟아지는 것이 우리의 비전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자, 이 정도 배경을 보고, 예, 우리가 한번 보고 다 알지 못하겠죠. 예, 그림으로 또 이제 보게 될 거예요. 예, 이것은 모래산에서 바라보는 기드온과 300용사의 그 전쟁 배경하고 다볼산에서 바라보는 드보라와 시스라의 전쟁 배경을 우리가 함께 본 것입니다. 굉장히 비옥한 땅이죠. 예, 이스라엘 평원은요, 아주 비옥한 땅입니다. 사실 이 이스라엘을 다 취하고 싶어 했죠. 전쟁이 많이 일어나는 지역입니다. 자, 이 전쟁의 이야기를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미 봤듯이 하솔 군대가요, 병거, 철병거 900대를 이끌고 이스라엘을 쳐들어옵니다. 이때 이스라엘은요, 그 당시 병거가 한 대도 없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병거는 뭡니까? 탱크죠. 예, 탱크입니다. 근데요, 성경에는요, 이 역사에는 사사 드보라가 군대를 보냈는데 이스라엘 평야로 진격해오는 이 하솔 군대의 탱크, 이 병거에 맞서서 대승을 거두었다고 기록합니다. 사실 불가능하거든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예.
가장 병거가 달리기 좋은 그러한 조건이 이스라엘 평야였습니다. 산악지대에서는 병거는 쓸모가 없죠. 예. 성경을 확인해 보면 이 다볼산에 위치해 있는 이스라엘 군대가 그 드보라의 명령과 함께 바락이 군대를 이끌고 오히려 평야로 막 진격하고 내려와요. <laughs> 이런 무모한 전략이 어디 있습니까? 예. 어쨌든 이 이스라엘 평야에서 100% 위력을 나타낼 수 있는 이 병거가 아무 힘을 못 쓰고 무력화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사사기 4장 14절부터 16절, 우리가 이 현장을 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시는지라. 이에 바락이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바락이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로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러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예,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예. 여러분 이걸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예. 자, 이제 다볼산에서 남서쪽으로 므깃도가 바라보이는 방향으로 사진을 찍은 것입니다. 자, 거기 시스라의 철병거 900대가 있는데 지금 다볼산에서 내려갑니다. 진격해서. 예. 굉장히 무모한 전략에 해당됩니다. 예. 오히려 그 다볼산에서 버텨야죠. 그 병거가 마구 달릴 수 있는 그 병거가 있는 쪽이 유리한 쪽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리고 좌측에 거기 모래산 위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다볼산과 모래산. 아까 다볼산에서 이렇게 이 방향으로 모래산이 바라보이는 데 있어서 철병거가 있는 그곳을 봤다면 이제는 다볼산과 모래산을 이제 그 사이에서 벌어진 일들을 이 사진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나온 대로 이렇게 다볼산에 내려온 이스라엘 군대와 이스라엘 그 평야에서 이제 충돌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사사기 5장 21절에 보면 기손 강물이 그들을 휩쓸어 갔고 옛강 기손의 물결이 그들을 휩쓸어 갔다. 나의 영혼아 너는 힘차게 진군하여라. 따라합시다. 나의 영혼아 너는 힘차게 진군하여라. 옆에 사람에게 말하세요. 힘차게 진군하십시오.
아멘. 드보라는 예언했습니다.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이 앞서 행하신다고요. 그러기 때문에 힘차게 이러한 상황 가운데도 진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드보라의 노래입니다. 우리가 아까 그 승리의 본문을 봤을 때 이해가 안 됩니다. 어떻게 이 지형을 볼 때 다볼산에서 오히려 이스라엘 평야로 진군에 내려갈 수 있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그 뒤에 나오는 드보라의 노래 속에 왜 이겼는지가 나오는 거예요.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기손 강물이요 넘칠 뿐만 아니라 급류가 돼서 그 병거들을 다 망가뜨렸던 것입니다. 아까 우리 읽었던 그 사사기 4장 14절부터 16절에 보면요, 하솔의 군대 장관이었던 시스라가요 걸어서 도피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 아는 대로 야엘이라는 그 여인의 집에서 그 가정주부한테 살해를 당합니다. 거기서 죽습니다. 아주 지혜로운 여인이었죠. 병거가 있는데, 빨리 달릴 수 있는 병거가 있는데 왜 병거를 두고 도망갔느냐? 그것도 걸어서 도망갔느냐? 달리지 않고 걸어서 도망가려면 그냥 죽어라고 달려야 되는데 왜 걸었을까요? 또 병거는 그렇다 치고 우리가 이미 우린 결론은 아니까, 예. 그 강물이 넘쳐가지고 병거를 못 쓰게 된 거 아니까. 그럼 나와가지고 빨리 달려야 되는데 왜 걸어갔을까? 예, 거기에 바로 어느 정도의 그러한 상황인지 힌트가 나와 있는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좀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지역에서 전쟁하는 그러한 시기가 있습니다. 여긴 건기가 있고 우기가 정확하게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전쟁을 하지 않습니다. 겨울이 우기거든요. 그래서 우기가 끝나는, 기다렸다가 우기가 끝나는 봄이 되면 그때 전쟁을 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스라엘은 겨울이 11월부터 3월까지입니다. 그리고 11월부터 1월까지를 보통 이른비라고 하고 2월과 3월을 늦은 비라고 부릅니다. 성경에 나오는 전쟁 이야기 가운데 상당수가 이 이스라엘 평야에서 일어났어요. 기드온의 300용사 이야기도 그랬고, 우리가 지금 보는 드보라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또 사울도 이곳을 중심으로 싸웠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므깃도라는 이 이스라엘 지역에서 유명한 곳이 므깃도입니다. 이번에도 우리가 봄에 성지순례를 갔을 때 므깃도로 갔었습니다. 거기 가면요, 진짜 역사 공부를 많이 하고 옵니다. 예, 얼마나 적고 얼마나 막 이렇게 사진을 찍어 왔는지 몰라요.
그 전쟁의 역사, 시대마다 그 전쟁의 역사. 그래가지고요, 이렇게 거기 유적들을 보면 막 층층이, 이게 벽이 허물어진 데 아니면 이렇게 성벽 허물어진 데를 보면 층층이 색깔이 다른데, 여기까지 이 색깔이 있는 데까지는 누구 시대고 이 색깔 있는 데까지는 어디 시대고, 그러면서 그 역사를 설명합니다. 전쟁으로 인해서 다 묻어지고 새로 거기다가 또 성벽을 쌓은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므깃도에서는 많은 싸움들이 일어났습니다. 실질적으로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그 마지막 때 그 엄청난 전쟁이 바로 므깃도에서 일어난다고 그 예언되어 있는데, 바로 이것이 아마겟돈 전쟁인 것입니다. 예, 그 우리 박진아 목사님 맨날 그 썰렁한 농담하시죠. 아마 갯돈 정쟁일 것이라고. 그 썰렁하면 제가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예. 어쨌든 므깃도는요, 교통의 요충지였습니다. 고대로부터 수많은 전쟁이 그래서 있었어요. 여길 차지하면 이 비옥한 이스라엘 평지를 취할 뿐만 아니라 이집트와 바벨론 지역의 그 국제 무역로를 가지게 됩니다. 거길 장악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근데 이렇게 전쟁이 많이 일어나도요, 겨울철에 일어난 적은 없다라는 것이죠. 우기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평야 지역은 충적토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비가 오면 완전히 두터운 진흙 바닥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수렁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엘리야의 이야기 알죠? 예, 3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제 때가 되어 바알 선지자 850명을 처단하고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7번까지, 예, 응답이 올 때까지 하는 기도를 의미하죠. 아주 어려운 자세로 하나님 앞에 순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러다가 7번째 기도할 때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고 그걸 사인으로 취하죠. 여러분 오늘 비가 오셔서 오는데 좀 힘드셨죠? 예. 근데 저는 오늘 메시지를 준비하고 밖에 오는데 비가 와가지고 야, 정말 하나님 신실하시다. <laughs> 여러분 힘드셨을지 모르지만 저는 좀 은혜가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이 메시지 들으니까 좀 은혜가 되시죠? 아멘 좀 하세요. 네. <laughs> 그리고 나서는 아합 왕에게 말합니다. 예, 비 때문에 막히지 않도록. 왜냐면 그 아합 왕이 그 병거 마차를 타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그 병거를 타고 빨리 왕궁으로 돌아가십시오. 그래가지고 아합 왕이요 급하게 돌아가는데, 예, 그냥 큰 비가 쏟아집니다. 생각해 보세요. 엄청난 비가 쏟아지거든요. 예, 3년 동안 붙잡아놨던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참 재밌죠. 그럼 거기 제대로 달리지 못하잖아요. 점점 처음에는 좀 막 빨리 달리다가 점점 진흙이 되면서 속도가 줄어들었을 텐데, 그렇죠? 이 지형적 특성 때문에 엘리야는 어떻게 돼요? 사람도요. 제가 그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시스라가 걸었느냐? 이게요, 들어갔다가 나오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예, 이렇게 걸었던 것입니다. <laughs> 그러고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피곤했겠어요. 그러니까 야엘의 집에 가서 그 따뜻한 그 우유를 먹으니까, 염소젖이죠. 그거 먹으니까 그냥 스르륵 잠이 와버린 거예요. 그때 그냥 끝내버리잖아요. 그냥. 예, 얼마나 피곤했겠어요. 이게 얼마나 피곤한 줄 아세요? 여러분 갯벌에서 다녀보셨어요? 그 먼 거리를. 제가 이렇게 짧게 설교하기 때문에 사실 그 시스라가 도망친 경로 그것도 그림도 보여드리려다 그건 뺐어요. 예. 근데요, 엘리야는 그런 거 상관없어요. <laughs> 이 진흙이 있어도 빨리 뛴 건지 진흙 위를 뛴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합의 마차보다 더 빨리 달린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어쨌든 바로 비가 오는 우기인 겨울에는 전쟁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 하솔의 왕이 시스라가 이 사실을 모르고 오늘 본문에 비가 내렸다는데 엄청나게 와버렸다는데 우기인 겨울철에 그것도 병거를 몰고 와서 그 진흙바닥이 될 걸 뻔히 알면서 이스라엘 평야에 진격해 왔겠습니까? 아니죠. 이때는 건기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상천외한 싸움의 전략입니다. 아멘. 그래서 드보라가 비를 내려주신 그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의 마지막은 이렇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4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선포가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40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할렐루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이기게 하시리라. 할렐루야. 오, 아멘. 할렐루야.
예! 내 영혼아, 힘차게 전진하라.